누구에게 맞춰주다, 밥 먹는 속도에 맞춰주다, 상대방의 조건에 맞춰주다, 원하는 가격에 맞춰주다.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또는 직장에서 자주 쓰게 되는 맞춰주다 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에게 맞춰주다 또는 밥 먹는 속도, 걷는 속도에 맞춰주다 할 때는 迎合를 씁니다. 迎合라는 동사는 일부러 상대방의 마음에 들도록 어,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. 맞춰주는 거죠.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어, 그런 말이나 행동. 다양한 예문이 있는데요. 연애할 때 더 좋아하는 사람이 어, 다른 사람에게 맞춰준다라고 하잖아요. 거의 내가 맞춰준다. 几乎都是我迎合他。几乎都是我迎合他。 여자친구도 이젠 잘해줘야지 하면서 앞으로 내가 더 많이 맞춰줄게. 以后呢，我也会多迎合你。以后呢，我也会多迎合你。多迎合你， 더 많이 맞춰주겠다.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죠. 남한테 맞춰만 주고 거절할 줄 모른다. 一味地迎合别人，不懂拒绝。一味地迎合别人，不懂拒绝。一味的 그저 뭐뭐만 한다. 不懂拒绝, 거절할 줄 모른다. 이렇게 상대방한테 맞춰만 주고 거절 못하는 친구한테 남한테 맞춰주려고 너 자신을 잃지 마. 你别为了迎合别人而改变自己，失去自己。你别为了迎合别人而改变自己，失去自己。 밥을 빨리 먹는 사람도 있고 아주 천천히 먹는 사람도 있는데 배려심이 강한 사람들은 상대방이 밥 먹는 속도에 맞춰서 먹는 경향이 있잖아요. 그는 항상 내가 밥 먹는 속도에 맞춰준다. 他一向都是迎合我吃饭的速度。他一向都是迎合我吃饭的速度。 여성분들은 힐을 신으면 빨리 걸을 수 없으니까 남자가 여자의 걷는 속도에 맞춰준다 라고 할 때 他看我穿高跟鞋走不快，就放慢速度，迎合了我的步调。他看我穿高跟鞋走不快，就放慢速度，迎合了我的步调。放慢速度， 속도를 늦춰서 迎合了我的步调， 내 걸음의 속도에 맞춰줬다. 상대방의 요구에 맞춰주다, 상대방의 조건에 맞춰주다, 상대방의 수요에 맞춰주다 라고 할 때 동사 满足를 써야 합니다. 满足는 형용사 만족하다 라는 뜻도 있고 동사 만족시켜주다, 충족시켜주다, 부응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. 요구나 조건, 수요 등을 만족시켜주다, 즉 맞춰주다, 들어주다 이런 뜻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이 회사는 내 요구에 맞춰줄 수 있다며 내일부터 출근하라고 했다. 这家公司说可以满足我的要求，让我从明天开始上班。这家公司说可以满足我的要求，让我从明天开始上班。 연애 상대나 결혼 상대를 찾을 때 내 기준에 부합하는 마땅한 사람이 없다. 找不到能满足我条件的人。找不到能满足我条件的人。 우리 회사 기준에 부합하는 마땅한 사람이 없다. 招不到能满足公司条件的人。招招聘할 때招，招不到能满足公司条件的人。 차를 구매할 때 가족 인원이 많으면 큰 차가 필요하겠죠. 그래서 这辆车空间大，舒适宽敞，满足了我们一家人出去旅行的需求。这辆车空间大，舒适宽敞，满足了我们一家人出去旅行的需求。 상대방이 원하는 가격에 맞춰준다라는 이런 표현은 비즈니스 할 때 또는 물건을 구매할 때 자주 쓰게 되는데요. 흥정할 때는 각자 원하는 가격을 말하잖아요. 한쪽이 양보를 해야지만 이 거래가 성사되잖아요. 그래서 원하는 가격에 맞춰주다 라고 할 때 让步, 양보하다 라는 동사를 씁니다. 일단 원하는 가격을 말해봐요. 제가 적당히 맞춰드릴게요. 您报个价，我适当给您让步。您报个价，我适当给您让步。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大家辛苦了，拜拜。